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지난 한 주간도 어려운 세상살이 열심히 살아낸 여러분 모두에게 응원의 박수, 축복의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사도 바울의 서신 가운데 하나인데요. 특별히 빌립보서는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옥중 서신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바울이 쓴 서신이라는 말씀인데요. 그런 점에서 보면 이 말씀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감옥에 죄수의 신분으로 들어앉아 있는 바울입니다. 그것도 무슨 특별한 잘못을 해서 그가 잡혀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구세주로 전했다는 그 이유만으로 바울이 지금 감옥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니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매우 억울하고 또 화나고 하나님을 향해서도 분노할 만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오늘 빌립보 성도들, 그러니까 자유인의 몸으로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기쁨은 어떤 기쁨이겠습니까? 이것은 환경을 초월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있을 수 있음으로 인한 기쁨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놓여있는 환경을 바라보면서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마음이 상하고 또 아파하는 일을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 처했든 간에 관심을 어디에 두었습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냐 아니냐, 바로 거기에 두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분명하다면 바울은 어떤 곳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음을 오늘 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일 주님의 날 우리가 이제 한자리에 모일 텐데요. 내일 우리가 바로 이와 같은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어려운 시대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 있을 수 있음에, 함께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음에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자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그랬습니다. 관용이 무엇입니까? 상대방을 받아들이고 용서하는 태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의 마음을 좀 넉넉하게 가지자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이 각박하고 어려워지다 보니 사람들마다 그 마음들이 다 좁아 터진 마음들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목사도 그러할 때가 있고요. 여러분도 그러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한 주님의 당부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관용을 상대방이 누구이든 받아들이고 그를 품을 수 있는 그런 태도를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일 우리가 주님 앞에 모여 예배할 때 이와 같은 마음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더욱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우리의 마음을 더 넉넉하게 가지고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비밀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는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내일 주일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